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26쪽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중 1절에서 6절까지 개역개정 성경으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이제 3장입니다. 우리 1절, 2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너희가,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2절 같이 합시다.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자, 그럼 둘을 연결하면 제목이 됩니다. 한번 합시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라.
생각도 하지 말아라. <laughs> 참 어렵겠죠. 여기서 땅의 것은 의식주를 말합니다. 삶의 모든 형태. 그런 건 생각하지도 말아라. 매우 어렵겠죠? 야, 어떻게 먹고 사느냐 말이야. 자, 이 골로새서에서 아주 요절처럼 나오는 말씀이 이 3장입니다. 물론 핵심의 요절은 2장 14, 15절이 되는데 여러분은 이제 이 정도. 다시 한번 1절, 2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너희가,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이제 같은 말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제가 물어볼게요. 지금 한 말. 땅의 것은 뭘 말한다고 했어요? 의식주라고 했습니다. 땅의 것은 뭘 말한다고 했어요?
의식주.
의식주에 대해서는 생각도 하지 말아라. 하늘 날아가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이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그것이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까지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한번 해서 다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이게 우선순위가 하늘의 것, 위의 것을 먼저 찾으라. 그 나라와 의를 찾으라. 주님 앞에 더 가까워지려고 하고 하나님하고 더 친해지려고 하고 하나님의 신이 내 속에 충만하기를 원하는 것으로 제1의 목표를 삼으면 의식주, 먹는 거, 입는 거, 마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 더하시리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그 말씀이 골로새서 오늘 3장입니다. 로마서 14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한번 합시다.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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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여러분 보십시오. 저는 목사입니다. 이 설교를 준비도 하고 또 다른 성경을 공부도 하면서 제 자신에 대해서 참 감사한 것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추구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성경 말씀이 내 속에 스며들기를 원하고 그것이 저의 제1 목표가 된 것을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은 생업에 종사해서 의식주의 문제, 자녀 교육의 문제, 사회생활 뭐 이걸 신경 써야 되는데, 근데 제가 감히 할 수 있는 말은 그렇게 신경 쓰는 속에서도 우리 속에 가장 큰 목표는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러는 거죠. 자, 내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우리 청년들 잘 판단해 보세요. 그래도 먹어야 살지 않느냐, 입어야 살지 않느냐, 사회 속에 사는 우리는 현실을 뛰어넘을 수는 없지 않냐. 그게 우리의 딜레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라서 합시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은 생각하지 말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은 생각하지 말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그럼 지금 찬송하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일평생을 살 수 있겠느냐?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들은 이런 삶 속에 일반 사회생활 속에 이렇게 연결돼서 살지만, 우리는 세상에 발은 붙이고 있지만 사실은 마음 생각도 다 강대상에 있고 그리고 설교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 이렇게 찌들어서 깊이 빠지고 싶어도 얼른 또 나와야 돼. 그리고 빠지지 말아야 돼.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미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감각이 보여지고 하나님이 지금 무슨 일을 하시라고 하시는지 하나님과 이렇게 친밀한 교제가 되니까 참 감사. 이거에 대한 긍지, 확신이 막 넘쳐야 이제 이런 말씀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 누구냐? 이게 사도 바울이요. 이 골로새서는 따라서 합시다. 옥중서신이다.
옥중서신이다.
옥중서신이란 말은 여러분 계속해서 목사님 설교들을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만 감옥에서 한 설교거든요. 감옥. 예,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한 설교문이 옥중서신이 4개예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지금 이 골로새서. 로마의 감옥에서 자기가 죽기 전에 한 2, 3년 전에 이 설교문을 써서 골로새 교회에 보낸 것인데, 자 보십시오. 자, 우리 여러분과 나와의 이 세상에서 찌들어 교육받고 생활했던 것과는 전혀 달라. 어떻게든지 나 좀 감옥에서 풀어주세요. 어떻게든지 나의 어려움을 좀 해소하고 좀 편안하게 해주세요. 어떻게 해서든지 나의 억울한 면을 좀 로마의 황제에게 호소해 주든지 주변에 좀 이렇게 얘기해서 나를 좀 억울한 것을 풀어주세요. 이 말이 아니라 옥중에서 위의 것을 생각하라. 근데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게 뭐냐? 자, 그것이 이제 골로새서 다음 주에 하는 설교 내용이 나오는데 오늘 그냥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12절 한번 읽어보세요. 성경을 보셔야 돼요. 성경. 그러므로 너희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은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고. 아멘. 13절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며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를 또 그렇게 하고. 한번 합시다. 불만이 있걸랑 다 내쫓고 용서하라.
불만이 있걸랑 다 내쫓고 용서하라.
그 뒤에는 사랑하라만 하죠. 14절 읽어봅시다. 성경 보셔야 됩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맺는 띠니라. 아멘. 자, 이것이 위의 것을 찾는 거예요. 먹고 입고 살고 마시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위의 것, 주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 성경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하고 가까워지는 내용들을 여기서 말한 거예요.
자, 용서하고 불만은 버리고, 그리고 한번 합시다. 사랑을 더하라.
사랑을 더하라.
현실에서 내 내면에 감사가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용서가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감옥에서도 고통 중에도 어려운 중에도 내가 질병이 있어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입니까?
아멘.
감사하면 하늘이 열립니다. 참 신비한 거예요. 여러분, 이건 학교 교육에서 나오는 얘기가 아닙니다. 감사하면 감옥문이 열립니다. 찬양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쏟아집니다. 이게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 이 골로새하고는 좀 달라요. 빌립보 감옥에 갇혀요. 밤중쯤 되어 모든 사람이 고요 잠잠한 밤중쯤 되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더라. 그러니까 옥터가 실제로 흔들려요. 지진이 일어났죠. 그 소아시아 근처에. 이거는요, 사도행전에서 우리에게 참 예시한 바가 크지만 이 골로새서도 마찬가지예요. 옥중서신이요. 자, 그러면 감옥에 갇혔던 사도 바울은 풀려나지를 못하고 거기서 순교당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말해요. 그거 봐, 뭐가 해결된 게 뭐가 있어? 응답된 게 뭐가 있어? 모르는 소리. 하늘의 세계를 모르는 사람들, 신령한 세계를 모르는 사람들, 먹는 거 입는 거 마신 것만 보는 사람들, 지금 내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여러분 눈에 안 보이시지만 본인은 그걸 체득하고 사람만 하나님이 계신 걸 체험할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데, 자, 사도 바울은 이번 골로새서를 통해서 로마 감옥에서 풀려나진 않았지만 감옥과 창살이 사도 바울을 묶어놓지를 못하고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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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해요. 아멘. 근데 시편에 보면 하나님께 이제 그냥 노래하는 것도 약간의 도움은 될 수가 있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신으로 임재하는 능력은 안 오는 거예요. 예배당에서 기뻐해요 이 노래를 30분만 부르면 하늘문이 열리고 옥문이 열리고 내 속에 있던 불평과 원망을 가져온 마귀 세력이 자꾸 내 주사약을 놓는 거거든요. 싹 물러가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기뻐하라. 감사하라.
아멘.
근데 이 말이 이 골로새서 3장에 있어요. 다음 주일 여러분 빠지지 말고 또 와보세요. 골로새서 3장 거기 뒤에 보면 16절 같이 읽읍시다. 성경 보셔야 돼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너무 감사해요. 어떻게 내가 이런 인생의 아픔과 고통에 시면 감옥에서 죽음에서 출구가 보이지 않는 그토록 아픈 괴로움과 시련 속에서도 세상에서는 노력하라, 인내하라, 참어라 뭐 이렇게 말하지만, 야, 하나님 앞에 노래하라, 기뻐하라. 이건 그러면 이 결과가 이제도 말씀했듯이 옥문이 열려. 사도행전 12장에도 그런 일이 있어. 예루살렘 교회가 고통과 괴로움과 죽음의 아픔 앞에 직면해 있을 때 교회가 찬양하고 기뻐할 때 진짜 베드로가 같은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고 이게 중보기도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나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됐으니 너무 감사해요. 나는 너 이런 일이 감사해요. 그리고 내 속에 이런 설교자 속에 이런 능력이 충만하진 못해도 나는 일단 이렇게 접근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에 어떤 접촉이 돼 있거든요. 그냥 감격이 너무 넘치는 거예요. 너무 넘치는 거예요. 야, 그러면 그렇지. 이 세상을 하나님 없이 성령의 임재하심이 없이 사는 사람들은 다 헛사는 거예요. 다 헛짓이요. 헛짓이요. 낙심, 절망, 불평, 세상에 흐르는 대로 속상하면 속상한 대로 베풀려고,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떠들고 하지만 우리는 야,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 신령한 노래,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 삶의 현실을 감사하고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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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해요. 이거는 어떤 연설 그 회당에서 연설하는 사람의 내용하고 달라요. 내 속에 밀려오는 감격, 감사, 찬송. 그런데 제가 좀 죄송한 것은 나는 지금 자유롭잖아요. 감옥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이 설교를 못하면 바보지, 멍청이지. 진짜 그건 엉터리야. 감옥 안에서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기뻐하라, 감사하는 자다. 불만은 물어버리고, 의식주의 문제는 밀어버리고 절로 물리치고, 육신에 거하는 것은 물리치고, 사람에게 우선순위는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과 더 친밀하려고 그러고. 그러면 우리에게 의식주를 비롯해서 세상 사는 것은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리라.
우리 젊은이들 잘 들으세요. 스펙을 써야 된다고요. 돈을 모아야 된다고요. 어떻게 수단 방법을 해서 성공해야 된다고요. 아니요, 그건 세상에서 말하는 마귀들의 계략과 작전이요. 그 결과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허무하고 허망하고 그리고 허전한 것뿐으로 내고 그건 지옥으로 가는 거야. 아니야, 이거야. 여러분 속에 이런 은사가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너무 감사해요. 다음 주는 12월 첫 주가 돼요. 다음 주는 12월 첫 주가 되는데 우리가 이런 인쇄물도 나눠드리고 했습니다만 넘치는 감격과 예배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코로나라고는 세계가 다 이렇게 아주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도 이 아침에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신 여러분의 앞길에 승리와 능력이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그 능력은 내면의 능력이요.
아멘.
감사하고 기뻐하고 불평은 아까 그랬잖아. 물려버리고 용서하고 사랑, 미움도 밀어버리고 원수하고 <laughs> 교화하면 안 돼. 감옥에서도 그 감옥 창살이 다 원수 아닙니까? 밀쳐버리고 기뻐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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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뻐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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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림 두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여러분이 보시는 오른쪽은 오른쪽이 맞나요? 실낙원은 그 낙원을 상실했다는 뜻입니다. 낙원을 상실했다. 그러니까 에덴 동산을 잊어버렸다는 뜻이고, 두 번째 그림 복낙원은 낙원을 회복했다. 우리말로 말하면 구원받았다는 뜻인데, 저런 책은 그 유명한 영국의 존 밀턴이 쓴 것인데, 근데 저 책을 쓸 때 존 밀턴은 나이가 많이 노쇠했고 눈이 보이질 않았거든요. 너무 하나님의 은사가 밀려와서 그를 말로 불러주면 딸이 저 내용을 받았었습니다. 실낙원 뭐냐? 낙원을 잃어버렸다는 건데 그 낙원은 에덴 동산이거든요. 에덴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에덴이란 뜻은 여러분은 여기 거의 다 여기 뭐 수 몇 백 명이 된다면 90% 이상은 공간적인 해석을 합니다. 어떤 스페이스 개념으로 에덴 동산 지역에서 쫓겨났다 그러지만 저기에 있는 그 존 밀턴의 핵심은 심령의 그 천국, 기쁨. 그 에덴이란 뜻은 기쁨이란, 기쁨의 동산이라는 거거든요. 행복의 동산. 기쁨을 잃어버린 인간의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감격, 감사를 잃어버리고, 여러분 이게 그 훌륭한 그 작가들의 글이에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정도의 그 서사시를 쓸 수 있는 인물이 나오려면 교회가 더 활력이 있어야 되고 엄청난 역사성을 가져야 돼요. 우리나라는 어려워요. 복락원은 뭐냐? 낙원을 찾았다는 것인데, 낙원을 찾았다는 말은 여러분 지금도 말씀했듯이 어떤 공간적인 의미로 그 동네를 얻었다, 권력을 얻었다 그 뜻이 아니고, 저기서 말하는 것은 기쁨을 다시 찾았다, 감사를 찾았다. 감옥 같은 이 세상이지만 마귀들이 공중권세가 가득해서 인간 싸우고 지치고 살인하고 모든 악한 짓을 하는 이 세상 아주 공중권세를 꽉 잡은 마귀 세계 속에서도, 감옥에서도 낙원을 찾는다, 기쁨을 찾는다, 감사를 찾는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자녀를 어떻게 가르칠 거예요? 이 악한 세상 어떻게 가르쳐요? 정치가들 하는 거 보세요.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교회 와서 시간을 보내고 찬송하고 전도하고 하는 일을 뭐 시간 낭비라고 <laughs> 생각하면 그건 진짜 진짜 큰 mistake요. 이 성탄절까지 참 더 찬양하고 더 기뻐하고 더 감사하고, 야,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다른 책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감옥 생활에서 찬송 생활로, 내 이 책을 보고 너무 고마워서 수십 권을 샀는데요. 멀린 캐로더스라는 분이 한 40년 전에, 한 50년 가깝기 전에 쓴 책이고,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베스트셀러로 이렇게 팔렸던 책인데 지금은 거의 서점이 없습니다. 감리교 목사인데 감옥 생활, 이런 옥중선인 것 같아요. 감옥 생활을 했지만 찬양했다 하는 뜻도 있지만, 감옥 같은 상황과 현실 속에서도 찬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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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옥에서 어떻게 그렇게 춤출 수 있냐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진짜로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이게 역사를 바꾼 거예요. 이게 인류를 바꾼 거예요. 이게 AD와 BC를 바꾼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식이 있다, 학식이 있다, 세상에 좀 따돌림 당한다, 나는 좀 IQ가 좀 약간 뒤처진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감옥에서 찬송해요. 난 이 목사님이 엄청난 한 세계를 보여줬는데 사도 바울의 사역, 골로새서의 사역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요. 한 번만 크게 불어봅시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됐어요. 그런데 이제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하잖아요. 내 새벽도 이러면 나는 밤중에도 이래요. 수시로 일어났다 앉았다 하면서도 근래는 그래요. 근래는. 이야, 근데 너무 감사해요. 숨을 들이쉬고 내뿜고 하나님 은혜와 기쁨이 들어가고 낙심과 불만과 이건 물리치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역사하셔서 내 인격이나 내 어떤 인품의 능력으로는 안 돼요. 세상에 흐르는 파도와 물결대로 따라가고 불평하고 싸우고 시기하고 좋을 땐 좋아지고 좋은 음식 먹으면 좋아하고 나쁜 음식 먹으면 찡그리고 그럴 수 있는데 그걸 뛰어넘어서 여러분 감사해요. 약간 손들고 약간 손들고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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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됐어요. 너무 잘해요. 근데 젊은 사람들, 내게 온 하나님의 신이 지금 이건 내 고향 친척 학교에서 배운 어떤 인격이나 역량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신으로부터 온 어떤 세계인데 이 은사가 당신들에게 임하면 참 모든 사람이 당신들을 부러워하고 박수를 칠 텐데 부러워하고 박수를 치는 상황에도 그거에 끌리지 말고 그냥 하나님만 찬송하는 거야. 난 교회가 너무 감사해요. 나는 교회가 너무 감사해요. 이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이 새벽에 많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는 여러분을 축하해요. 다음 주는 더 많이 열심히 찬송하기를 소원해요. 오늘 저녁에도 열심히 예배하고 찬송하길 바라요. 우리 찬양하는 사람들 나와서 같이 부르면 좋겠다. 야, 신 불러야 돼. 참 반가운 신도여. 자, 불러봅시다.
참 반가운 신도여 다 이리 베들레헴 성내에 가봅시다. 저 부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나네 됐습니다. 이런 복락원, 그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에덴, 기쁨, 감격은 인간의 힘으로 안 되거든요. 마귀가 이미 우리를 지배하고 죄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탄절에는 이 내용이 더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 참 반가운 성도요.
참 반가운 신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내에 가봅시다.
봅시다. 아멘.
저 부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나네 저 천사여, 저 천사여
저 천사여 찬송 높이 불러서 온 땅 천지를 울리게
아멘.
주 하나님에게 영광 돌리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